이제.
<laughs>
Find the biohazard container location.
갑시다. 창문 깨고 연막이랑 섬광 다 던진 다음에 들어가요.
네. 여기네, 비자네. 비자를 하네?
어, 비자네? 어, 딱 좋다. 딱 좋다.
개꿀이네.
딱 좋다.
Biohazard container has been located.
딱 좋네.
이거는 pentakill.
간지나게 창문에서 매달려 들어가야지.
창문 다 뚫고 동시에 들어가 버려.
<laughs> 개꿀이네.
개꿀인데. 연막, 섬광 동시에 딱 던지고 창문으로 거꾸로 매달려서
바로 앞이구만. 네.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
섬광 연막 딱 던지고 딱 들어가가지고 막 쏘면.
10 seconds.
정문 갈 사람이랑 창문 두 개 있거든요, 여기. 저쪽 창문이랑 그 마우스님 뒤쪽 들어온
5 seconds to go.
1층이야, 얘네?
창문 있는데, 네, 1층이에요.
예, 비자.
비자 사무실, 비자 사무실.
아.
Proceed to the biohazard container and
여기 문 3개 있지 않아요?
아,
secure it.
양쪽 왼쪽에 하나, 오른쪽에 하나.
그런가요?
네, 오른쪽
어, 네.
정면에 없네.
일단, 아직 들어가지 마요, 아직은.
네.
아, 정문 진입하실 분은 저기 셋 가고, 저기 마우스님 저기 가고, 일단 창문도 깨시고, 네.
정무진 2명.
일단 이거 문 부숴야 돼요, 일단.
어, 이게, 그거, 밤, 예.
네. 일단 부수고,
고고고고!
고, 고고, 까.
다 까요, 다 까. 까. 다 들어간다, 다 까요, 다 까.
안녕하세요.
Hostile activity.
<laughs> 안 보여, 안 보여.
Neutralize the threat.
여기 어디야?
들어갑니다.
여기 어디지? 이거 뭐 어디서, 이거 뭐가 쏘긴 하는 것 같은데? 이거 어딨냐? 뭐야?
Nice work. Biohazard container secure.
<laughs> 뭐지, 이거?
개꿀인데? <laughs> 존나 서로 어리둥절해.
<laughs>
어디?